뉴라이트 세력을 생각할 때 미스터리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생각해 봐야 할 미스터리인데요. 왜 이들은 박정희 전 대통령을 띄우지 않고 그 이승만 전 대통령을 띄우느냐 하는 이야기죠. 이들은 마치 그 박정희 정권이 이승만 정권의 토대 위에서 경제 발전을 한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죠. 다 말이 안 되는 이야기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새뮤얼 헌팅턴이라는 문명의 충돌을 쓴 그 학자가 있는데, 이 학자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문화가 중요하다라는 그런 책을 낸 적이 있어요. 그 서문에서 두 나라를 비교합니다. 한국과 아프리카 가나를 비교해 가지고 천구백육십 년에 보면은 이 한국과 가나의 상황이 아주 유사했다. 그런데 몇십 년 지나고 난 다음에 한국은 엄청난 고속 발전을 한 반면에 가나는 그 상태에서 별로 벗어나지 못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그 가나는 한국의 십오분의 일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런 사회가 됐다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이면 바로 그 이승만 대통령이 계속 독재를 하다가 사일구 혁명으로 이 쫓겨난 해죠. 그러면 천구백육십 년에 가나와 우리나라 상황이 비슷했다. 그럼 구체적으로 뭐가 비슷했을지 경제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지금 뭐 통계가 옛날엔 그 정확하지 않아 가지고 정확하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기는 힘든데, 대략 그 이승만 대통령이 집권했을 당시에 우리나라 일 인당 이 국민소득을 약 육십칠 달러 정도로 예상을 하죠. 그리고 육십칠 달러면은 지금 환율로 대략 한 천오백 원 정도로 비교해 보면은 약 십만 원 정도 나와요. 그것이 국민 한 사람이 일 년 동안 버는 총액입니다. 그러면 사 인 가족이면 일 년에 사십만 원 가지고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승만이 사일구 혁명으로 쫓겨나던 천구백육십 년에 국민소득은 칠십구 달러예요. 뭐 칠십구 달러면 얼마 되겠어요? 약 뭐 한 십이만 원이나 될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발전이 전혀 없는 겁니다. 그 사이에 우리는 박정희 정권 때 이 수출 주도형 산업국가 이 경쟁 그 이 성장 모델을 제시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승만 정권 때에도 이 마치 수출이 계속 이제 증가했겠거니 생각하는데 그렇잖아요. 이승만 정권 때는 수출이 오히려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그 우리나라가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에 박정희 장군이 쿠데타로 집권하고 천구백칠십 년대에 칠십 년에 약 이제 이백사십오 달러 정도로 발전했고, 그러니까 사십팔 년에 육십칠 달러에서 그 육십 년에 칠십구 달러에 비하면은 육, 그, 이승만 쫓겨났을 때에 그 칠십구 달러에서 천구백칠십 년에 이백사십오 달러로 늘어났으니까 대단히 빠른 속도로 늘어난 거죠. 그러다가 천구백칠십칠 년에 비로소 그 천 달러 국민소득이 달성됩니다. 그때 저도 학교 담벼락 여기저기에 백억 불 수출, 천불 소득 뭐 이런 구호들이 엄청 많이 붙어 있었어요. 그러다가 우리가 천구백구십오 년에 비로소 일만 달러가 됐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일 인당 국민소득이 삼만 육천 달러고 일본이 삼만 이천 달러로서 우리가 일본을 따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뉴라이트들은 계속 우리한테 추월당한 일본을 아주 떠받들고 있으니까 이것 또한 상당히 이제 미스터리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승만 시대의 경제란 건 뭐냐면 외국에서 들어온 원조, 그거 떼먹는 거예요. 떼먹어서 이승만의 그 예를 들어서 결탁한 소수 재벌들, 그 다음에 정치 깡패들에게 나누어주고 그걸로 이 정권을 유지한 반면에 이 박정희 정권은 독재했다 뭐했다 다 인정해도 어쨌든 박정희 정권 때 고속 경제 성장한 거는 대한민국 사람 누구도 부인을 못하죠. 그런데 이 뉴라이트들은 박정희의 경제 성장엔 거의 이야기 안 하고 그냥 박정희가 성장한 것도 이승만 덕분이다 라고 모든 걸 이제 이승만에게 이제 몰빵하고 있는 건데요. 이승만 당시에 이 부정부패 사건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 단편적인 예가 그 당시 중석, 중석이 뭐냐면 텅스텐인데 그 당시 한국에서 유일하게 나오는 외국에 팔아먹을 수 있는 지하자원이 텅스텐인데 그것도 조금 팔아가지고 들어와서 온갖 협잡질을 해가지고 이승만 정권 정치자금으로 들어갔고, 그 당시에 또 삼백 사건이라고 있어요. 삼백 산업이 그 당시에 유, 어떻게 보면 거의 유일한 이제 내수 산업인데, 삼백이 뭐냐면 그 흰 상품이 세 개라는 거예요. 그럼 뭐가 떠오릅니까? 얼핏 밀가루가 떠오르고, 그래서 제분, 그 다음에 설탕이 떠오르죠. 제당, 그 다음에 하얀 면방직, 요 세 개가 삼백인데 이 산업을 가지고도 온갖 부정부패가 만연했죠. 외국에서 원조 들어오는 거 다 떼어먹고, 그 한 예를 들면은 천구백오십오 년이, 그러니까 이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저희도 그렇고 밥 세끼 문제 해결 못한 집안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런데 천구백오십오 년에 무슨 사건이 있냐면 이승만 대통령 탄신 팔십 주년 기념제를 국가적 행사로 치르게 됩니다. 근데 돈이 없잖아요. 돈이 없으니까 당시 이기붕을 위원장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승만이 이기붕을 자기 후계자로 쓰는 이유가 있어요. 이기붕이 그 위원장이 돼 가지고 돈을 전 국가 사업으로 해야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삼억 환을 갖다가 이기붕을, 이기붕을 비롯한 몇몇 인물들이 은행에서 삼억 환을 빼내 가지고 그 돈을 이제 막 하는데, 이게 처음 있는 사건이 아니에요. 미 군정 때 그 이승만과 이들이 미 군정청에다가 이천만 원을 빼가지고 그 중에 천만 원은 이승만이 갈라먹고 나머지 나눠줬는데 아무도 갚은 사람이 없어요. 이 당시 이승만 탄신 그 팔십 주년 기념으로 삼억 환이라는 어마어마한 거, 거액을 은행에서 빼가지고 지금 각지에 그 당시 동상 많이 세우고 한 게 다 일본으로 또 떼어먹고, 그, 그 중에 또 뭐가 있냐면 이게 이제 망국전쟁 있잖아요. 망국전쟁 보러 가려면 영화 관람료 내야 되잖아요. 강제로 영화 관람료에 십 환 내지 이십 환씩을 이승만 탄신 팔십 주년 기념기금으로 또 강제로 걷었어요. 여러분 상상이 돼서 요즘 같으면 우리가 <laughs> 영화 보는데 영, <clears throat> 뭐 극장가 뭐 만 삼천 원이라 만 오천 원이라 하는데, 아, 그 중에 일본은 대통령 탄신 기념 기금으로 내는 거야. 상상이 안 가죠? 그래서 이, 이승만 정권 때의 경제라는 거는 외국 원조 떼어먹고 내부 부패하고 아프리카에서도 하기 힘든 짓거리들을 계속 했으니까, 그러니까 천구백육십 년대 육십칠 달러였던 국민소득이 이승만 쫓겨나던 천구백육십 년에 칠십구 달러, 그냥 그 상태로 그대로 있는 거예요. 저는 이, 이 지점에서 의문이 생기죠. 그러니까 그래서 박정희는 자기가 쿠데타를 집권하고 나서 그 상태 계속 가면은 이 쿠데타 정권 유지하기가 힘들어요. 이승만은 겉으로 독립운동가인 척했고, 그 당시 또 언론들이 그렇게 또 받들었기 때문에 국민들은 이승만을 갖다가 마치 항일투사로 알았죠. 그러나 이 망국전쟁을 보시면은 이승만은 항일한 적 없다는 거를 여러 차례 실질적인 사료로 이제 보여드리는데, 만주군 출신에다가 일본 육사 출신에다가 또 남로당 군사총책 출신에다가 이런 인물이 쿠데타를 잡았는데 업적이 없으면은 이거 누가 또 쿠데타 일으키든지 국민혁명으로 쫓겨나게 돼 있죠. 그래서 박정희는 경제만이 살 길이다. 근대화 기치를 내걸고 수출 주도형 산업국가로, 그러니까 이승만 때는 발전된 게 하나도 없어요. 퇴보했지. 그냥 농업국가 나라 일본이 쫓겨날 때 그 상태 그대로인 겁니다. 그래서 박정희는 이걸 갖다가 수출 주도형 산업국가 전략 발전 전략을 세우고 그 당시 온갖 수출을 하면은 온갖 이제 많은 특혜를 베풀어 줘가지고 비로소 이제 한국이 산업국가로 서서히 발돋움하게 된, 되는 겁니다. 박정희 자신도 이승만을 대단히 싫어해가지고 박정희가 이승만 때 쿠데타를 두 번이나 일으키려고 또 했잖아요. 그러니까 박, 이승만 시대와 박정희 시대는 단절돼야 되는 거예요. 따로 평가해야 되는 겁니다. 박정희는 그나마 공도 상당 부분 있고 과도 독재라는 그 과가 있죠. 이승만은 공이라고 할 건 제가 아무리 이승만 연구해봐도 공이라고 할 건 도대체 뭐가 있는지 찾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뉴라이트들이 왜 이런 나름대로 공이 있는 박정희를 안 띄우고 이승만을 띄울까? 이 뉴라이트들이나 제가 몇십 년 동안 계속 싸우고 있는 이 나라 역사학계를 장악하고 있는 식민사학자들, 이들을 이해하려면 친일매국이라는 코드를 가지고 바라볼 때 비로소 이해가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뉴라이트 세력들은 이승만을 연구해 보니까 아, 이승만이 아주 친일 세력이네, 여기에 꽂힌 거죠. 그런데 그것도 선별적으로 받아들여요. 이 망국전쟁에서 이승만이 국회의장 자격으로 국회 개원연설을 하는 게 나옵니다.
이 국회에서 건설하는 정부는 육십이 년에 서울에서 수립한 민국 임시정부의 계승입니까? 고난이 이십구 년 만에 민국의 부활 이름을 우리는 이에 공포하여 민국 정부는 이민년으로 부산했길도 할 것입니다.
이때 이제 이승만은 지금 요번에 사십팔 년에 들어서는 정부는 서울에서 수립된 민국 그 정부의 계승이라고 말하죠. 민국의 계승이라고. 그러니까 기미년 천구백십구 년 건국한 나라의 계승이라고 이승만도 말을 해요. 그런데 지금 뉴라이트들은 이승만이 한 그 말을 또 부인하잖아요. 일체 얘기 안 하죠. 얘기 안 하고 사십팔 년을 건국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뉴라이트들이 사십팔 년은 건국이라고 말하는 건 뭐냐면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사십팔 년까지로 건국기간으로 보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미군정 이승만 정권 때 이 친일파, 매국 친일파들이 다시 정권을 잡아가지고 독립운동가들을 숙청하고 빨갱이를 몰아 죽이는 그 과정을 건국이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대한민국 환국정부, 국내 돌아온 환국정부가 수립된 이걸 갖다가 이 건국이다. 이렇게 놓으면 뭐가 되냐면 이 친일매국 세력들이 건국 공신이 되고, 천구백십구 년 건국부터 그 다음에 일본과 대일 항전, 전쟁을 치렀던 이 독립운동 세력들, 임시정부 세력들, 이들은 반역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뉴, 이 뉴라이트 세력들은, 그 뉴라이트 세력 중에 이 영화에서 이 김태효, 그 국가안보회의 일 차장의 그 유명한 발언이 나오죠. 중요한 거는 일본의 마음이죠.
중요한 건 일본의 마음이죠.
일본의 마음이라는 게요. 윤석열은 또 뭐라 그랬습니까? 백 년 전의 일을 가지고 일본에게 계속 사과하라고 하는 것은 나는 받아들일 수 없다.
백 년 전 일을 가지고 무조건 무릎 꿇어야 한다는 건 저는 받아들일 수 없다.
일본이 언제 사과했습니까? 사과하는 척을 했죠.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윤석열이나 김태효는 일본으로부터 일방적인 피해를 당한 피해 국가의 공무원의 입장을 가지고 바라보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사실 따져보면 저를 가지고 자꾸 반일이냐 반일이냐 하는데 저는 반일인자가 아니에요. 일본 구구파에 반대하는 거지, 일본의 평범한 국민들은, 여러분들 일본 여행 가보시면 사람들 친절하잖아요. 그 깨끗하잖아요. 그분들이 다 일본이란 나라가 그 고대 뭐 야요이 시대 때부터 뭐 그 서기전 약 삼 세기부터 그 일본의 거대한 고분이 들어서는 그 고분이 대부분 가야계 백제계가 처음 건너가서 시작하는 건데요. 약한 서기 삼 세기까지 약 천여 년의 시대를 야요이 시대라 그러는데, 이때 고분 시대 다 우리 고대 선인들이 일본에 건너가서 만든 나라가 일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본인들을 미워하지 않아요. 단지 아직도 한국을 지금 다시 점령해야 되겠다라는 꿈을 꾸는 세력들이 일본의 자민당을 중심으로 상당히 포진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을 반대하는 거죠. 그러니까 최초로 일본 현직 총리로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한 나카소네 야스히로, 그 다음에 아베, 이런 인물들이 들어섰을 때는 침략전쟁을 옹호하고 미화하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반발하고 사과, 진정한 사과를 하라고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입장을 바꿔가지고 독일에서 나치를 찬양하는 인물이 수상이 돼가지고 히틀러 묘 만들어 놓고 거기에 가서 히틀러와 히믈러 온가지 이 나치 이 핵심부들 묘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독일 수상이 참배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유럽은 바로 전쟁에 돌입하든지 유럽 대부분의 국가들이 그날로 독일하고 단교하는 겁니다. 빌리 브란트 수상이 유대인 학살자 묘에 가가지고 헌화하고 무릎 꿇고 하잖아요. 일본의 수상 중에 하토야마 수상 한 분이 유일하게 서대문 형무소에 와가지고 무릎 꿇고 헌화했죠. 전 그분 아주 높이 칩니다. 일본 같은 일본은 이 극우 세력들이 그 자민당을 필두로 상당히 많은 이제 정권을 장악하고 있는 나라죠. 우리나라도 요번에 이 내란 와중에서도 내란을 시종 옹호한 김문수 국힘 후보가 사십일 퍼센트 득표로 하잖아요. 그럼 우리는 최소한 우리가 민주화 과정을 박정희의 유신독재, 그 다음에 전두환의 군부독재에 맞서가지고 우리가 민주화를 달성을 하면서 그 김대중, 김영삼, 양김씨가 주축이 된 이제 민주 세력들의 학생 운동 세력들이 가세해가지고 민주화를 달성하면서 박정희를 필두로 한 이들의 근대화 경제발전의 공을 인정하고, 그 다음에 이 민주화 세력의 공을 인정하는 걸로 국민통합이 됐어요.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 십이삼 내란 쿠데타, 이 윤석열의 이 내란 쿠데타, 이 뉴라이트 세력들의 대한민국에 대한 테러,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되면서 이 나라가 상당히 지금 상당한 위기에 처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망국전쟁의 마지막이 내란은 끝나지 않았다, 이제 다시 시작이다라고 하고 이제 끝을 맺고 있는 것이 상당한 이제 시사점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뉴라이트 세력들이 박정희를 갖다가 띄우면은 그나마 이 박정희에 아주 반대했던 사람들도 박정희의 공이 빵이다, 이렇게 그 박정희의 공이 제로다, 영이다, 이렇게 말하기는 힘들어요. 독재했다라고 그 반론을 제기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승만의 공이라는 거를 누가 나한테 아무리 설명해도 귀에 들어오는 게 하나도 없어요. 뭐 이승만 때문에 그 공산주의화가 안 됐다. 이승만 때문에 공산주의화가 될 뻔했죠. 왜냐하면 천구백오십 년에 북한군과 남한군의 전력 차이가 아주 월등히 차이가 납니다. 전쟁하면 지게 돼 있어요. 이승만은 다 알았죠. 그러면 이때 대통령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뭐가 되겠어요? 전쟁 방지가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북진통일 주장하고 평화통일 주장하면 감옥에 가두고, 이러다가 전쟁 일어나니까 바로 제일 먼저 도망가고, 그 이승만 때문에 공산화를 막은 게 아니라 이승만 때문에 공산화가 될 뻔한 거예요. 뭐 경제 발전을 했습니까? 그 다음에 나중에 끝내는 이 초대 대통령에 한해서는 연임 규정을 없애가지고 죽을 때까지 하는 총통제를 만들어 놓고, 전 도무지 이승만이 뭘 잘했다는 건지 알 수가 없는데, 그건 제가 대한민국 국민의 입장에서 바라보기 때문에 알 수가 없는 거죠. 이 뉴라이트들은 누구 입장에서 바라보냐? 이 나라를 다시 점령하려는 일본 극우의 입장, 그러니까 이 그들에게 부역하는 친일 매국의 입장에서 바라보기 때문에 이들은 이승만을 띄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코드를 우리가 항상 의문을 가지고 역사를 바라봐야 됩니다. 이 뉴라이트 세력들이 왜 이승만을 갖다가 뭐 국분에 뭐네 하는 그런 이제 와닿지 않는 걸로 띄울까 하는데, 놀라운 현상은 사실 이승만 띄우기 할 때 사람들이 다 웃었어요. 이승만 띄우기는 다 불가능할 거로 생각했었죠. 왜냐, 이승만은 임시정부에서 탄핵당하고 그 다음에 사일구 혁명으로 탄핵당한 그런 인물이죠. 뭐 경제발전 한 게 있나, 뭐 한 게 있나, 한, 잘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제가 간과했던 사실이 뭐냐면, 이 나라의 막강한 권력과 특히 돈을 가진 사람들이 전부 다 이 친일 이쪽에 뭐 후예라고, 그 후예란 사실이 이번에 드러나고 있는데요. 전 우리나라 재벌들, 부자들 이해가 안 가요. 미국이나 그 영국이나 이런 나라 같으면은 뭡니까? 미국의 뭐 예일이니 하버드니 이런 대학들 전부 다 그야말로 돈 번 사람들이 자기 재산 대다수를 희사해가지고 그런 좋은 대학들 만드는 게 미국이나 뭐 영국이나 다른 나라들의 이 자본주의 정신인데, 우리나라는 제가 이렇게 사람들 많이 만나보면 한 돈 백억 정도 이상 있으면은 그냥 뭐예요? 그냥 친일 보수로 보면 돼요.
그러다 이 김대중 정권 때 김대중 정권이 아이티 산업을 엄청 키우려고 노력했죠. 그래서 김대중 정권의 정책에 그 힘입어 가지고 부자가 된 신흥 아이티 재벌들, 이거 다 재벌놀이 하다가 깜빵 가잖아요. 이게 뭐냐면 전부 다 역사관이 잘못돼서 그런 겁니다. 이 나라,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 뉴라이트 세력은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겉과 속이 같은 뉴라이트, 이 김태효 같은 중요한 거는 일본의 마음이죠. 이렇게 겉과 속이 같은 뉴라이트가 있고, 겉과 속이 다른 뉴라이트가 제가 평생에 걸쳐서 비판하고 이들을 한국 사회에서 극, 제거해야 된다, 쫓아내야 된다라고 하는 식민사학자들인 겁니다. 역사는 고대사를 바라보는 관점이나 현대사를 바라보는 관점이나 공자 말씀대로 일이관지가 돼야 돼요. 한 관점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고대사는 우리하고 같은 관점인데 근대로 근현대로 오면은 이승만을 찬양하고, 또 역으로 근현대는 진보라고 하면서 조금 앞으로 가면은 총독부 역사관을 옹호하고, 이건 다 역사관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영화를 통해서 우리가 올바른 역사관을 가져야 되겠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정권 출범 초기인데 저는 정권을 바라보는 관점을 역사를 어떻게 다루나 바라보면 답이 간단하게 나옵니다. 그 답에서 틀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런 현 정권이 역사를 어떻게 다루는지 단정 지을 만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 평가는 조금 이제 유보하겠습니다만, 저는 지금 이 십이삼 쿠데타 이후로 그 전까지는 저는 세층 이 보수 세력들도 역사 문제 바로잡는 거는 보수 진보의 문제를 뛰어넘는 대한민국 사람 모두의 과제다라고 생각해 가지고 그 사실은 그 이 발언을, 그런 현대사 발언은 일정 정도 자제해 왔는데 십이삼 내란을 쿠데타를 옹호하는 걸 보고 이거는 대한민국에 대한 도전이고 선을 넘은 거다라고 해서 목소리를 높였고, 그래서 이제 건국전쟁이란 영화에서 전찬일 영화평론가와 의기투합해서 영화를 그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와중에 십이삼 내란이 일어나면서 십이삼 내란까지 같이 바라보는 망국전쟁 뉴라이트의 시작이란 그 영화를 이제 내놓게 된 겁니다. 이 영화 본 분들 제가 이렇게 만나보면은 그 세 번씩 본 분도 계신데요. 세 번쯤 봐야, 첫 번째도 재밌지만 세 번째쯤 봐야 비로소 이제 확실하게 이 역사가 어떻게 전개되어 왔는지 이제 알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세 번을 <laughs> 보란 이야기가 아니라 최소한 한 번만이라도 이 영화를 보면서 우리 현대사가 어떻게 전개되어 있고 지금 우리 사회가 크게 잘못되어 있다는 건 다 인정하시잖아요. 많은 성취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잘못된 거의 뿌리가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과 동시에 다들 프랑스처럼 제거되고 숙청되었어야 할 친일 매국 세력들이 다시 정권을 잡아가지고 한국 사회에 완전히 고착화된 여기에 있다. 그래서 한국 사회를 정상으로 만드는 것이 우리의 과제고 그 과제는 앞으로도 상당히 험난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그 드리는 겁니다.